안녕하세요. 전기사용 꿀팁백과 오늘은 납기일 선택제를 아시나요? 편입니다. 전 국민과 기업을 고객으로 고품질 전력의 안정적 공급을 담당하고 있는 저희 한국전력에서는 검침 및 송달 업무의 효율성을 위해 지역별 공급 전압별로 정기 검침일을 각기 다르게 운영하고 있으며, 검침일로부터 통상 20여일을 전후로 납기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 한전에서 정해드린 납기일로 인해 다른 지역의 점포를 운영하거나 여러 구좌의 전기를 사용하시는 고객의 경우 청구서별로 요금 납기일이 상이하거나 다른 공과금과 납기일이 달라 한꺼번에 납부하시는데 불편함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고객님들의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저희 한전에서는 특정일에 안에 납기일을 변경할 수 있는 납기일 선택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납기일 선택제는 어떤 경우에 신청 가능하며 어느 날짜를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납기일 선택제 신청 대상입니다. 납기일 선택제 신청 대상은 두 가지 조건만 충족하시면 가능합니다. 청구서를 이메일 또는 모바일로 수령하셔야 하며 은행 예금 계좌를 통해 자동이체를 하는 고객에만 해당됩니다. 따라서 납기일 선택제를 이용하실 고객님들은 납기일 선택제 신청 시 청구서 수령 방법과 자동이체를 동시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납기일 변경 날짜입니다. 한전은 인력과 장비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 최소한의 날짜로만 납기일 변경이 가능하도록 제도를 운영 중이니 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변경 가능한 날짜는 총 6일로 5일, 10일, 15일, 20일, 25일, 그리고 매월 말일 중 하나만 선택하실 수 있고, 검침일이 말일인 고객의 경우에는 20일과 25일 중에서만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변경한 납기일은 1년간은 재변경이 불가하다는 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청 방법은 한전 사이버 지점 회원 가입 후 신청 접수, 업무 찾기에서 납기일 선택제 신청을 검색하여 신청하거나 가까운 한전에 방문하셔서 납기일 선택제 신청서를 작성하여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납기일이 달라 요금 납부를 여러 번에 걸쳐 납부해야만 하는 고객님들의 불편함을 덜어드리기 위한 납기일 선택제를 아시나요? 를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